에이비를 이웃한다. 그럼 에이비를 한 놈 취급하면 되지.
네.
한 놈, 두 놈, 세 놈이라고 생각하고 삼 팩을 갖다가 이 팩으로 나누지.
네.
근데 에이비가 자리 바꿀 수 있지. 곱하기. 맞지? 오케이? 그렇게 하면 십이에서 삼 팩 빼서 여섯 가지. 오케이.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것만 잘 나누면 돼. 이것만. 이 계산은 그냥 너희들이 할 수 있어. 잘 할 수 있다고 이거는. 근데 이거 케이스, 케이스 요것만 잘 나오면 돼요. 자, 영어, 수학, 수학. 영어, 수학, 수학. 얘는 아, 얘는 뭐 직접 세하려도 있잖아. 몇 가지 되지도 않아요. 진짜 한번 생각해봐라. 수학이 지금 내가 수학 네 개짜리를 갖다가 수 동그라미라고 한번 생각해볼게. 그러면 수 동그라미 수학 네 개 막 있어. 그럼 영어 붙어 있, 영어가 바로 붙어 있어야 되잖아.
네.
안 그러면 얘가 네 개가 다섯 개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수수 되든지. 맞지? 얘들이 잘 바꿀 수 있나 없나? 없잖아.
네.
맞지? 그러면 얘가 수, 수, 수가 제일 끝에 있을 때밖에 안 되겠지? 맞지? 이거밖에 안 되겠지? 수수, 영수 네 개. 중간에 얘가 들어갈 수 있어? 그럼 뒤에든 수든 뭐, 수학이든 뭐 붙어야 되는데? 뒤에든 앞이든 이 수학 네 개짜리가 수수, 수수 네 개짜리가 영어, 영어가 뒤에 붙어 있는데 이 앞뒤로 이렇게 중간에 들어갈 수 있냐고. 못 들어간다고. 영어 최소 두 개는 있어야 돼. 그렇게 되려 그러면. 그러면 이 수학 네 개짜리가 앞뒤밖에 못 붙는 거야.
네.
맞죠? 앞에랑 뒤쪽밖에 못 붙어요.
음,
어, 중간에 이게 영어가 아니잖아요. 이게 수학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앞에 먼 자리가 있었다 그러면.
네.
그러니까 수학 수수수수 이 네 개짜리가 제일 앞에 있든지 아니면 제일 뒤에 있든지 이 두 개밖에 안 돼요.
음,
몇 가지? 두 가지지. 맞지? 자, 더 어려운 이제 세 가지. <laughs> 더 어려운 거 세 가지짜리. 음. 그래서 여기 두 가지. 그래서 요 총 몇 가지고? 요 열두 가지. 여기 두 가지, 여기 다섯 가지. 여기 두 가지. 맞지? 그지? 마지막 수학이 삼 일 연속 되는 거. 수학이 삼 일 연속. 네 번째 수학이 삼 일 연속 되는 거. 삼 일만 있는 거. 자, 그러면 수, 수, 수 적어보자. 그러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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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하루 있고, 자, 영어가 많으면 세, 삼, 삼 일 더 있죠. 영, 영, 영. 그 다음에 영어에다가 영영수. 아이고야, 많지? 영어에다가 영수수. 영어에다가 수수수.
더는 안 되죠? 맞죠? 응. 자, 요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요거는 똑같이. 이제, 이제 계속 몇 번 해보니까 알겠지? 오 factorial 누구로 나누라? 사 팩으로 나누니까 몇 가지? 다섯 가지. 자, 이 수학이 가는 위치니까 얘하고 얘하고 이웃하면 안 되니까 지금 똑같이 지금. 그죠? 그러니까 오 팩을 그 다음에 삼 factorial 나누고, 맞죠? 오 팩을 삼 팩으로 나누고 얘하고 얘하고 이게 A라고 생각하고 이게 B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그지? 빼준다. 자, 오 팩을 갖다가 사 팩을, 쏘리, 한 놈 취급해야 되니까 에이비를 한 놈 취급해야 되잖아. 에이비를 한 놈, 한 놈, 두 놈, 세 놈, 네 놈이니까 사 factorial을 삼 팩으로 나누고 에이비가 자리 바꾸는 거 몇 팩? 이 팩을 갖다가 이렇게 해주면 빼주면 되죠. 요 계산하면 이십에서 팔 빼가지고 열두 가지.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이 정도 되는데 이걸 일일이 열두 가지나 되는데 헤아릴 수가 없잖아요. 맞지? 그지? 뭐 한두 가지면 내가 뭐 네다섯 가지 정도면 모르겠는데 열두 가지 정도면 누락이 생긴다고 그러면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음, 요거를 선생님이 이거를 헤아렸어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거를 갖다가 저걸 가니까 얘들 둘이가 이웃해도 안 되고 얘 둘이 이웃해도 안 되고 이렇게 하니까 그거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야. 근데 이거는 요거는 요거는 되게 쉽고, 왜냐하면 수학이 지금 세 개가 세 개짜리 두 개밖에 없는 거잖아. 이건 한 가지밖에 안 되지. 앞에 뒤에 있는 것밖에 안 되지 지금. 뭐 자리 바꾸는 거 의미 없잖아, 맞지? 그럼 요건 한 가지밖에 안, 안 되고, 그럼 얘만 헤아리면 되는 거예요. 헤아리 봅시다 지금. 너가 해보자. 해봐라. 요거 헤아리봐. 몇 개 나오는지 한번 해봐라. 수수수 세 개 붙어 있는 거는 한 요거 하나밖에 안 돼야 돼. 오케이? 영영 수수 배치시켜보세요. 몇 가지 나오는지.
중간에 들어가려면 양 사이드로 뭐 껴야 돼요? 영, 영어가 끼어야 되죠. 중간에 들어가려 그러면 양 사이드에 영어를 낄 수밖에 없죠. 네. 앞쪽에 뒤쪽에 있는 경우만 factorial 돌릴 수 있고 가운데 있는 경우는 카운트를 해야 돼요. 직접. Factorial 돌리기 힘든 거야, 이거는. 맞지? 그지? 그래서 이건 제일 앞에 수수수가 있는 경우야. 수수수가 제일 앞에 있는 경우는 뒤에 무조건 영어가 와야 되고 남은 이 세 자리에는 영어, 수학, 영어, 영어, 수학, 수학이, 영어, 수학, 수학이 아무 때나 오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누면 되지. 맞지? 지금 제일 앞에 지금 수수수가 오고 영어가 왔으니까 이 뒤에는 지금 수학 해봤자 두 개밖에 없잖아. 그지? 걔들 지멋대로 오면 되지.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누니까 세 가지. 그지? 그 다음에 제일 앞쪽에가 아니고 얘 수수수가 두 번째 자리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면 앞에는 무조건 영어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면 양 사이드로 영어를 끼고 있어야 돼요. 그럼 남은 게 두 개니까 얘는 수학 수학밖에 못 들어오지. 한 가지. 요것도 수수밖에 못 들어오고 요것도 수수밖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맞죠? 그치? 한 가지씩. 맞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수수수가 제일 끝자리로 갔다. 그럼 앞에는 무조건 영어 와야 되지. 그럼 이 앞에 누구 오면 돼? 영어하고 수학 두 개만 오면 되죠. 걔들 자리 배치시켜줘야 되죠. 같은 것이 있는 순서니까 얘랑 다를 바가 없죠? 그지? 삼. 똑같이 세 가지가 되지. 얘랑 똑같이. 맞지? 이렇게 하면 뭐 케이스가 조금 많을 뿐이지 뭐 첫 번째 수가 여섯 개 있다든지 수학 다섯 개가 연속한다든지, 그러니까 다섯 개 연속인데 너희가 조심해야 될 건 이런 거예요. 얘를 갖다가 어 수학, 영어, 수학만 하면 된다 그러면 삼 팩으로 끝낼 수도 있거든. 근데 얘들 둘이 붙으면 안 된다는 거는 그런 걸 갖다가 누락을 시킬 수가 있어. 조심해야 돼. 얘들이 붙으면 안 되잖아. 내가 수학이 다섯, 오 일만 연속한다고 제한을 걸어줬기 때문에 얘는 붙으면 안 되니까 이웃하는 경우를 빼줘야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경우의 수는 되게 단순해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맞잖아 지금. 수학하고 맞지? 영어, 영어, 수학하고 이런 거 줄 세우는 거 맞지? 그죠? 그리고 이웃한다. 이웃한다 그러면 한 놈 취급하라. 이런 것들을 계속 그런 맥락으로 풀어나가는 것들이 다 되게 단순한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큰 틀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딱 센 수준에서 그 아이디어를 갖다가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냐 그 차이입니다. 알겠죠?
사 번 문제 읽고 헉! 이건 뭔 개소리야 하면서 뭐 이러는 거야, 얘가. 생각보다 엄청 쉬운 문제가 사 번이던데. 나는 쌤은 아유 귀찮아서 가지 뭐 삼 번도 좀 귀찮아서 가지. 너희들이 이래 막 나누는 게 귀찮아서 가지. 문제가 역시 어려웠지는 않고. 아, 이 생각을 어떻게 하지? 이 정도는 아니잖아. 맞지? 그래서 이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지, 이게 중복조합인지, 이게 순열인지 조합인지 그거는 캐치는 빨리 해야 돼요. 큰 틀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 자, 사 번 문제 봅시다. A, B, C, D, E 일곱 명 학생을 다음 조건으로 원탁에 A가 앉은 자리가 일 번이고 시계 방향으로 이 번부터 칠 번까지. 그러면 쌤 당연히 원탁에 A 그립니다. A. 그러면 이, 얘가 일 번 자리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 번까지. 삼, 사, 오, 육, 칠 번. 그러면 오 번 자리에 B가 앉는다 그랬고, 음, 고정이잖아 지금. 자, 지금 A가 B가 앉았죠? 그럼 이거는 순열입니다. 원순열 아니에요. 왜? 쌤 여기 송중기 앉아있고, 어, 여기 전재진이 앉아있는데, 어, 지금 이 자리 이 자리 돌아가면 똑같다 하면 난리 난다 하더나 선생님이. 맞지? 난리 나겠나 안 나겠나? 박보검, 박보검 여기 앉아있는데, 어, 원순열이다 이지라면 대도 안 소리 하지 마라 착착 쳐맞는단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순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하고 B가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맞지? 그래서 왜냐? A, B 오른쪽 자리, B 왼쪽 자리 다르단 말이야. 맞지? 자, 그러면 자, 문제를 이제 조건들을 한번 봅시다. A 바로 옆자리 중에 적어도 한 자리는 D, F. C 바로 옆자리 중 옆자리 캐봤자 두 자리밖에 없을 건데 많아봤자 적어도 한 자리는 D, F. 어, 갑자기 여기서 멘붕 D, F, D가 올지 E가 올지 F 올지 어떻게 알고. 일단, 일단 멘붕이 오는 멘트입니다 이게. 근데 A 옆자리 캐봤자 이 자리야 이가. 맞지? 그 다음에 멘붕은 C가 어디 앉는지를 몰라. <laughs> 맞죠? C가 어디 앉는지도 모르는데 C 옆자리 D, F를 어떻게 앉혀? 그럼 D, F를 먼저 앉힐까? 우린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지? C를 앉히는 거예요. 알겠죠? C를 앉혀야지 경우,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지. 당연하잖아. 맞지? C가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일단 C를 갖다가 캐봤자 음 다섯 가지밖에 없네. 맞지? C. 어, 다행이야. 이 정도면. 어, C는 다섯 가지밖에 못 앉잖아. 자, 그러면 첫 번째 C가 이 번에 앉았다. 자, C가 여기 앉았다고 치자.
자, 그럼 여기는 무조건 D, F 중에 와야 돼요. A 옆에는 이웃하는 그 적어도 하나는 D, F가 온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무조건 D, F 와야 되지. 몇 가지? 세 가지. D나 E나 F가 이 자리부터 안 차야 되니까. 세 가지. 자, 그러면 C가 이에 왔을 때 이제 지금 칠 번에 칠 번에 D, F가 와야 되니까 세 가지 이렇게 적었어요. 칠 번에 이걸 적어. 그냥 적어. 칠 번에 D, F가 와야 되니까 세 가지 이렇게. 그냥 내가 알아보기 좋게 눈으로 가시성 있게 다 내가 뭘 나중, 나중에 검산할 때도 볼 수 있어야 되잖아. 검산할 때 내가 제대로 계산했는지 체크를 하려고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적은 삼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적으세요. 경우의 수 할 때. 오케이? 그래서 칠 번에 D, F가 앉아야 되니까. 그러면 C가 여기 앉았으면 C 여기는 A가 앉았으니까 얘는 무조건 또 D, F 와야 되겠지. 맞지? 그자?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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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삼 번에 무조건 D, F가 와야 되겠지. 자, 근데 여기 한 놈 앉았잖아. 남은 놈이 몇 놈이야? 두 놈이란 말이야. 맞지? D, F 중에 한 놈 여기 앉았, 안 찼잖아. 그럼 두 놈이니까 삼 번에 올 수 있는 자리에 삼 번에 뭐 D가 앉았다 치면 E F 둘, E F나 하여튼 둘 중에 한 놈 앉아, 앉겠지? 얘 몇 가지? 두 가지. 맞지? 자, 두 가지. 자, 여기도 안 찼고 여기도 안 찼다. 자, 그럼 남은 두 가지는 남은 두 놈이 지멋대로 앉으면 되잖아. 몇 팩? 이 팩. 이건 순열이라고요. 맞죠? 오케이? 응. 자, 남은 찌끄러기 둘이 있잖아. 제한 조건 없는 아이들. 맞지? D, 여기에 뭐, 여기에 D 앉았다 치자. 여기가 뭐, 여기 E 앉았다 치자. 그러면 F하고 G 남았잖아. F, G 안 차야 되잖아. 다 안 차야 되니까. 그럼 여기 이 팩. 오케이? 요거는, 이것도 모르면 안 돼. F, G 안 찼다. 이런 식으로 막 구체적으로 적어놔. 그냥 차라리. 적어놔야 돼. 안 그러면 나중에 계산할 때 뭐가 빠뜨렸는지 그런 걸 갖다가 캐치 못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답이 만약에 객관식인데 답이 안 맞았어. 그럼 뭐 여기서 뭘 빠져트는지 내가 계산 다시 다 지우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적으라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뭐 빠뜨린지 그걸 갖다 눈에 볼 수 있게. 자, 그러면 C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열 몇 가지고? 열두 가지. 자, 두 번째 C가 삼 번에 앉았다. 자, C가 삼 번에 앉아보자. 자, C를 삼 번에 앉혀보자. C를 여기 앉혔다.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D, F잖아. 남은 자리 D, F하고 G잖아. G가 여기 안 뜬, 여기 안 뜬, 여기 안 뜬, 여기 안 뜬 D, F 전혀 상관없겠네. 지금 A하고 C 옆에 무조건 D, F 앉을 수밖에 없는 구조 아이가? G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안 그래요? 무조건 되겠네 이거는. 안 치기만 하면 되겠네. 사 팩. 맞죠? 안 치기만 하면 되잖아 지금. 알고? 아이가 사 팩 아이가.
C가 삼 번에. 잠깐만. 내 C가 칠 번에 붙어 했네, 선생님. 어, 내 이 번에, 이 번에 열두 개인데. 갑자기 순간 당황했다. <laughs> 이 번에 열두 개인데 왜? 내 지금 좀 전에 사 팩이라 그랬는데. <laughs> 그래, 맞아요. 사 팩 맞아요. C가 삼 번에 있으면, C가 삼 번에 있으면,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왜냐하면, D, F 빼고는 G야. 맞지? G가 여기 앉아도 문제 안 돼. 여기, 여기 D, E, F 중에 하나 올까, 이가. 여기 D, E, F 중에 하나 올까, 이가. 맞지? 그러니까 문제 안 되지. G가 여기 오든 여기 오든 여기 오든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G가 삼 번에 오면 그냥 사 팩이야. 맞지? 맞지? 어? 되게 간단해졌지? 오, 쉬운데? 그러니까 하세요. 적으세요, 그냥 구체적으로. 자, 여기 C 사 번에 왔다. 삼 번에 C가 사 번에 왔다. 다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으란 말이야. 제가 C가 사 번에 왔다. G가 여기 오든 되나 안 되나? G가 여기 오면 되나 안 되나? G가 여기 간다면 문제 없고 여기 가도 문제 없고 여기 가도 문제 없어. G가 여기 가는 경우만 빼면 돼요. 맞습니까? 사 팩 돌려서 G가 여기 가는 거 삼 팩만 빼주면 되죠. 맞지? 그죠? G가 요 자리에 앉는 것만 빼면 되잖아. 전체 남은 거 사 팩에서 사 팩 마이너스 뭐 삼 팩. 이 삼 팩은 뭐라고? G가 여기 앉았다 가정하면 내가 원하지 않는 거지.
네.
맞지? 그 삼 팩. 남은 거 세 개가 앉는 거 삼 팩을 빼주면 되지. 사 팩에서 삼 팩, 이십사에서 삼 팩 빼면 십팔. 음. 맞죠? 뺐죠?
네.
그 다음에 C가 오 번에 못 앉으니까 C가 육 번에. 네 번째. 세 번째 C가 육 번에. 육 번에 앉는다. 자, 그러면 C를 육 번에 앉혀봅시다. C를 여기 육 번에 앉혀봅시다. G가 칠 번에만 앉으면 되는 거 아이가? 맞지?
네.
G가 칠에만 앉으면 되는 거지?
네.
맞지? 안 그러면 다 상황 되지? 얘랑 다를 거 있어 없어? 똑같지?
네.
상황이. 그럼 얘도 마찬가지 열여덟 개. 맞지? 맞죠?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C가 칠 번에 앉는다. 자, C가 칠 번에 앉는다. 자, C를 칠 번에 앉혔다. 자, 그러면 무조건 여긴 D, F 와야 돼요. 맞지? 그리고 여기도 무조건 D, F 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아무, 아무거나 적기리. 아까 이런 거 있었는데. 이거랑 똑같을 거지?
똑같겠지? 열두 가지. 상황이, 상황 보면 계산 안 해도 돼요. 이 상황하고 다를 바가 없다. 지금 C가 여기 앉으면 무조건 여기 D, F 중에서 얘는 무조건 D, F 요 자리 와야 돼. 그럼 D, F 중에 세 가지. 맞지? 그지? C가 칠 번에 오면, C가 칠 번에 오면 마찬가지. 어, C가 칠 번에 오면 이 번에는 무조건 D, F가 와야 되니까 세 가지. 맞지? 그러면 육 번에도 마찬가지. 육 번에도 뭐고 D하고 E, F 중에서 두 가지, 뭐 D가 들어갔다 치면 E, F 중에서 두 가지 중에서 한 개 와야 되겠지. 그러면 남은 거 두 가지 자리 바꿀 수 있지. 이 패. 그지? 얘하고 얘하고 경우의 수 똑같죠? 맞지? 응. 그래서 다 더하면 됩니다. 경우의 수, 이게 케이스를 나누는 게 문제지. 음. 좋아. 알았어. 케이스만 잘 나누면 되겠다. 조심해서. 자, 삼십일 쪽. 프리미엄. 구체적인 숫자로 우리 한글말 막 적어서 사건 A, 사건 B 잡지 말고 그대로 그냥 흰 공 꺼냈다 하면 흰 뭐 이래 적고 막 다 적어. 그냥 말로 다 적어. 내 머릿속에 넣어 놓지 말고 눈으로 앞에 이렇게 적어 놓잖아. 이렇게 앞에 적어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시각적으로 보잖아. 그러면 조금 내 머리가 조금 여유로워져. 내 머리가 조금 쉴 수 있단 말이야. 왜 쉬는 시간이가 <laughs> 오늘 좀, 아니, 빨리 갔다 온나. <laughs> 자, 자, 뭐, 물 먹고 싶으면 물 먹고 온나. 쌤 문제 좀 적고 있을게. 응? 잠은 나? 물 한 잔 마시고 온나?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고 온나? 야, 요번에 이의 배수, 삼의 배수 많더라. 저번 시간에도 쌤 삼의 배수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나머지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이런 거 해가지고 삼의 배수 하는 문제 많던데 오늘 보니까 그렇게 해서 나눠서 했던 문제 모의고사 칠 때 했잖아. 그죠?
많이 어려웠어요?
네.
어, 진짜?
네.
진짜요? 왜, 뭐가 어려웠어요?
경우의 수는 손을 못 대겠어요.
손 안 댄 거 아니고요.
됐어요.
<laughs> 손 못 댄 거 맞아요. 안 된 거 아니고. <laughs> 일단 아몰라 하면서 모르겠다 하면서 일단 모르, 일단 모르세요 일간. <laughs> 아, 모르겠다 하면서. 자, 일 번 문제. 일곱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해서 문자열을 만들 거예요. 알이 또는 이알을 포함하는 문자열. 알이 또는 이알을 포함하는 문자열의 개수는 알이 또는 이알을 포함한다. 음, 문자열의 개수로 구하라 그랬다. 자, 알이 요 있고 이알이 요 있는데 맞지? 그럼 알이하고 이알이 알이하고 이알이 없는 경우를 갖다가